또 지하인 거지? 꼭 생긴 게 바깥으로 나온 것 같네.
인공의 조명이나 가히 야외라 착각할 만하구려.
네. 누군가 이미 도착해 있군요.
시춘이의 사병들이네요.
웨이씨!
이번에도 면목 없습니다.
이게 어떻게 된...
아따, 늦었네. 심심해서 좀 놀고 있었어. 야는 승계가 끝날 때까지 죽치고 기다리려고 거시기하고 있었던 모양이야. 예전에 흑수 말 대가리 필두라가더만 독 빠진 게 별거 없구만.
저자가 왜 여기에?
작전대로라면 뇌행은 지금 대관원 앞의 전장에서 가치우와 대치하고 있어야 했다.
수를 읽혔군요.
자로라는 자를 우리에게 붙이겠다고 한 건 이런 돌발 상황에 대한 보험이었군.
에헤이. 시방 길이 두 개가 뚫렸다 이 말이여. 한 짝은 비밀 입구라고 치고. 어? 토끼가 기어들어온 길은 좀 저밥인디. 옌병, 이런 길이 있는 줄도 모르고 먼 길로 뺑 돌아버렸네. 아, 여기는 지도도 없어? 나이 묵을 만치 묵고 미아될 뻔했시여. <laughs> 어디 내 식구들하고 인사는 잘 나누셨는가?
잘 보내줬지. 역시 니놈이 복병을 숨겨놓은 것이었군.
에휴, 아그들이라 거시기. 어? 아직도 정신머리가 없어야. 나가 이참에 단디해야 쓰겠다.
당신도 누군가의 의뢰를 받고 이곳으로 온 거겠죠? 가주 승계를 막거나 지체시키려고요.
원래는 가시춘 가가 들어가기 전에 먼저 잡아볼 생각이었는디 <laughs> 내가 쪼까 늦어버렸시야. 야, 뭔 대단한 뜻이 있어갖고 거시기하러 온 것 같더냐.
그럼 이미 실패하지 않았나요?
돌아가서 지자리에 앉아야 끝나는 거 아니여. 그 전에 잡아 죽여불면 그만이지.
흑수도 그래야지만 움직이나 보네요.
근디야, 여기는 위아래가 없는가?
아, 엄지.
너는 무엇이라도 됐다고 나한테 겁도 없이 질문을 막 갖다 붙이냐?
저 한 가지 여쭤볼 것이 있어요.
그래? 뭐 가시 가문 보옥 도련님쯤 되시면은 나랑 직통해도 거시기하진 않지. 저 보시오. 말.
웨이 씨를 죽이지 않고 계속 붙잡아 두고 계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? 보통 그럴 때는 말이죠. 협상을 원하시더라고요.
협상? <laughs> 림버스 컴퍼니급에서 나한테 협상이라는 말을 쓰는 거는 조금 이상한디. 그래, 뭐 틀린 말도 아닌게. 그래도 쪼까 애매혀. 저놈의 새끼가 너희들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가늠이 안 돼, 아브라. 목숨줄은 간당간당하게 붙여는 놨는디 이게 뭐 협상 테이블에 올라는 갈란가. 흑수필두라고는 해도 영 쪽을 못 쓴게. 뭐 다른 주박이라도 붙었나?
말해. 무엇을 원하지?
그 말 한번 야무지게 잘하네. 그래, 이라고 운을 띄워줘야 나도 그 시기여겠지. 아, 그려. 나가 원하는 거는 제일 성가신 토끼 네 놈이야.
설마 자로 씨의 목을 내놓으라 하는 건...
예, 아니야. 내가 그렇게 양심이 없겠냐.
그럼
딱 한 번 비어라. 그러고 나면 돼지든 살든 나랑 한따까리를 하든 적어도 이놈은 풀어줄란게. 아하, 눈깔 그리 뜨지 말어야. 나도 구른 세월이 있는디. 에? 정정당당한 승부 결투 뭐 이러면 얼마나 좋게. 근데 상황이 상황인지라. 피차 고용된 처지 아니여. 할 건 해야지. 알다시피 검은 토끼 너랑 나는 상상이 겁나 안 좋아서 말이지. 에?
네 놈, 여전하군.
그립이냐?
<laughs>
저자에게 베어지면 반드시 두 동강이다. 죽인다는 말을 길게도. 그 혓바닥은 닳지도 않나.
가치우 밑에서 배운다는 제자들이라면서 뭐 성가신 기술을 배웠다더만. 신이라고였냐? 요상한 기운 같은 거를 몸에 감아본다제? 그러면 강화 시술 맹기로 단단해진다던데? 그리고 그 신을 요령껏 모아서 힘으로 바꾸면 빛고리 같은 것이 몸이나 무기를 감아불고 그게 망이라지? 내가 여즉 그 요령을 터득하고 있은께 한번 보자고. 그래도 아직 감이 죽지는 않았는지 망 하나 정도는 감을 수 있시야? 나도 너그 하는 거 구경이나 해볼란게.
저는 아가씨만 무사히 보내주시면 됩니다. 이 불상사는 오로지 제가 제대로 주위를 살피지 못한 탓, 저마저 없으면 아가씨에게는 아무도 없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
외인은 내게 소중한 사람인가?
어.
말해라.
저는 웨이 씨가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다시 볼 시춘이의 모습이 슬퍼하는 얼굴이 아니면 좋겠어요. 물론 자로 씨가 제 말을 들어주실 이유는 없겠지만.
알았다. 베라, 삽시오.
하! 좋지, 물철은!
잠깐, 지금 뭐하는...
나 뇌횡, 엄지의 카포이자 동부십검 중 하나. 전력으로 가르겠다.
입으로 배나.
아따, 아무리 대갈통을 안 노렸어도 이거 두 동강이 안 나야. 단단하기는 허벌나게 단단하네. 그 신이란 거. 손바닥이 쩌릿쩌릿해. 뭐, 그래 봐야 단단해졌다 그거지. 베이지 않는 것도 아닌갑소. 죽지는 않았다. 그 정도 아니겠는가?
자로 씨!
자로 씨, 왜 그러셨던 건가요?
충분했기 때문에 소중하다 생각한 사람의 슬퍼하는 얼굴을 보고 싶지 않다고 했었던 그 대답. 이것이 내가 배운 인이자 나의 협, 즉 인협이다. 뒤는 맡기지. 시계.
하, 성가신 놈 하나 치워본 게 인자 좀 속이 시원하네. 약속은 지킨다. 저놈도 내가 한 입으로 두 말은 안 하는 놈이라는 걸 알지. 그런께 순순히 베인 것 아니겠냐. 갖고 가라. 한 서너 달 쎄빠지게 재활시키면 두 발로는 걸어다닐란가. 뭐, 그 목숨줄이 여기서 끊어지지 않는다면 말이지. 도련님을 데리고 가서 저 문을 열 거지. 자, 그러면 어디 한번 와보소. 저 철함사 안에서 승계 끝나기 전에는 얼추 다 처려갔어. 잘 놀다 갑니다.